과천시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집값 상승률이 경기도 물가 상승률의 여덟 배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 성동구도 같은 기간 주택가격 상승률이 서울 지역 물가 상승률의 두 배를 넘어섰습니다. 정부가 최근 주택시장과 관련해 조정 대상 지역 신규 지정 등 시장 안정 조치를 강구하겠다고 밝히면서 이들 지역이 새 정부의 첫 부동산 규제 지역에 지정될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부동산원과 통계청 등에 따르면 과천시의 삼 개월 평균 집값 상승률은 일 점 이칠 퍼센트로 경기도 물가 상승률 칠 점 구 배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서울 성동구도 삼월 집값 상승률 영 점 구 퍼센트에 이어서 사월에도 영 점 오구 퍼센트 오르면서 서울시 물가 상승률 영 점 이 퍼센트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해당 지역들은 집값 상승률이 시도지역 물가 상승률보다 현저히 높은 경우 규제지역으로 지정될 수 있다는 주택법 등의 요건에 해당합니다. 국토교통부 관계자는 규제지역 지정에 대한 정량적 요인을 살펴보고 있다며 부동산 투기 우려 요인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이후 시장 안정화 조치 등을 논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신규 규제지역은 유월 중 지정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전망됩니다. 정부는 과열된 주택시장의 안정화를 위해 적극적인 개입을 예고하고 있으며 과천시와 성동구가 그 첫 번째 대상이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과천시와 성동구의 비정상적인 집값 상승세 분위기는 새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시장 안정화 의지를 시험하는 첫 시험대가 될 것으로 보이며 이들 지역에 대한 규제지역 지정 여부가 초미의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